앉아.
응, 야,
응, 응. 앉아.
야,
아.
야, 어머,
<laughs> 왜?
기다리라 그래. 기다리라 그랬지? 언니 건데.
그럼.
기다려, 행운이. 기다려, 행운이.
아유, 아유, 웃기는 것들, 짬뽕들.
이거.
웃기는 짬뽕들.
응.
아유, 야, 너희들도 앉아. 너희 둘 다 똑바로 앉아.
너랑 비슷하네, 행운이랑.
예.
어머머.
너희들도 앉아. 앉아, 앉아. 아그들도 앉아.
응.
아그들 앉아. 앉아.
뻥이랑 똑같아, 행운이랑.
어, 그래?
응? 네 차례도 아닌데 왜 내 손까지. 기다려.
에이,
기다려. 어. 언니 먼저. 어. 야. 어.
옳지.
안 돼.
옳지.
어, 야. 아이고, 야.
예, 너희들은 좀 앉아서 먹으면 안 되겠니?
큰 놈도 있어.
아이고, 참네.
야, 어.
그러니까.
아, 어.
맞다. 아이고. 아.
기다렸어, 앉아 하면 몰라.
예, 너희 둘 앉아라.
응. 아이고, 얘 또 취할라.
새같이 받아 먹네.
야, 나 내 눈 좀 봐.
응? 아이고. 아유, 우리 혜운이 봐봐. 혜운이.
야, 누나 봐.
예, 눈 좀 봐. 눈 좀 봐.
안 돼. 기다려. 언니, 기다려! 언니 먼저.
그 다음.
응. 그 다음에 사랑이 먼저. 순서가 있지. 응, 너 달라고. 언니 먼저. 우리 행운이. 나이 순서대로 먹어.
얘, 사랑이가 2달 먼저야.
야. 맛있지, 이거? 이게 맛있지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손에 달라고.
언니 낑낑거리네.
응.
달라고. 어휴, 이 아주 집요한 거 봐.
응. 응.
집요한 거.
이게 너 똑같아, 행운이. 행운이보다 더하네, 이 녀석.
예, 아유, 얘네들 둘 다 똑같아. 강아지들은. 얘가 여기서는 안 그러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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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얘 얼굴 봐, 표정 봐.
<laughs>
급해, 급해. 이제 됐어. 그만.
예, 그만 좀.